여러분 안녕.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주일이에요. 근데 오늘 주일은 어느 때와 주일보다 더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오늘이 바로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날이야. 종려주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서 사시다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할 일, 가장 중요한 일을 하시는 게 뭔지 알아? 맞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야 돼. 왜? 누구를 위해서? 맞아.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직접 돌아가시는 그 장소인 예루살렘으로 직접 걸어오시면서 그 성을 지나가실 때를 기억하며 우리가 감사하자고 해서 이것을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라고 해요. 오늘 우리 예배 잘 드리자. 알았지? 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하나님, 예수님, 우리가 그 감사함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배운 대로 잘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힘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저번 주에 누구에 대해서 배웠지? 맞아. 바울에 배워, 배, 바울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말이 안 되니? 그치? 바울에 대해서 배웠지? 자, 그럼 바울이 예수님을 안 믿다가 믿게 됐어. 그리고 저번 주에는 무슨 일을 했지? 맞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웠던 거야. 하나님께서 이리로 가라 하면 저리로 가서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서 다음 명령을 할 때까지 기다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법을 가리키고 여러 가지 훈련을 시켜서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있었지. 그러면서 이제는 어, 오늘은 또 바울이 무슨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기쁨을 드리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오늘 제목은 바로 바울이 선교사가 되다라는 제목이야. 여러분, 선교사가 뭐 하는 사람이야? 교사는 교사인데 선교사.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전하는 자인데 어디서 전하냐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안 믿는, 우리나라 다 아닌 다른 나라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있잖아. 그, 그게 뭐야 이걸 스킨, 어, 피부색이 틀린 사람들, 다른 인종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외국으로 나간, 다른 민족한테 나간 사람들을 선교사님들이라고 그래. 완전히 멋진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다. 그치? 그런 일을 바로 오늘 바울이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 오늘 배워보자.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야. 우리 조금씩 조금씩 나를 한번 따라서 읽어볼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온 천하가 뭐야? 맞아. 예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큰 지구의 곳곳을 말하는 거야. 모든 곳을 말해. 그렇다면 만민은 무슨 뜻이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인간들을 만민이라 그래. 그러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복음이 뭐야? 복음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 자, 한번 말해봐. 복음! 한자로는 기쁜 소식이라 그래. 맞아. 맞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걸 믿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심하는 자들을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이 소식을 바로 복음이라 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만 알고 있지 마. 나는 너도 정말 사랑하지만 나를 아직 모르는 사람들을 너무 사랑한단다. 나를 대신해서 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파해 주지 않겠니? 라고 명령하신 거야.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자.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자, 그렇다면 이 세 단어가 앞으로 나오는데 이 세 단어가 바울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바울은 이제는 어떤 사람이 되었어? 예전에는 사단의, 사단을 따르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누구를 따라? 맞아, 종이야. 종의 단어 뜻이 뭐야? 어, 주인의 말을 잘 따르고 주인의 명령을 잘 따르는 사람을 말하 그래. 말해. 그리고 복음이 뭐야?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됐잖아. 그리고 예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바울이 이제는 자기가 박해를 받아. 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 그게 오늘 이 세 단어로 바울을 설명할 수 있겠다. 자, 우리 저번 주에 봤지? 바나바가 바울에게 찾아와서 도와달라 그래서 안디옥을 가게 됐잖아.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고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열심들이 날로 날로 이렇게 커져갔어. 그랬더니 이 안디옥 교회에 성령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신 거야. 지금 너희들을 전하러 온 바울과 바나나를, 아, 바나나, 아니, 자꾸 나 바나나라 그러냐. 미안해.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해서 보내라. 다른 곳으로 보내라고 명령하신 거야. 그래서 안디옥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 교인들이 기도하며 금식하며 사울과 바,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웠던 거야. 전도자로 이제 보내기로 작정했던 거야. 그래서 그 명령에 순종한 안디옥 교회는 이제는 바울과 바나바를 어디로 보내?
섬나라 구루, 구, 구브로라는 곳으로 보내게 됐어. 이래서 이제 이분들이 이 두 바울과 바나바가 최초의 선교사, 선교사, 선교사들이라고 지칭되기 시작됐던 거야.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고 배를 타고 구브로라는 곳에 동쪽에 위치한 살라미라는 곳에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하나님을 또 열심히 전했어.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갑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야. 자, 우리 여기서 잠깐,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잖아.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하셔. 자, 이 그림을 봐봐. 얼마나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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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막 휘청휘청대고 있지? 사람들은 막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지? 그런데 바다에 또 뭐가 있어? 거기 무슨 등에 이렇게 뾰족한 거, 상어들도 있잖아. 얼마나 무서워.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야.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험한 풍랑과 바닷속에 빠져서 조금만 건져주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으면 조금 있으면 상어 같은 이런 사단이 잡아가고 죽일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헬기 타고 멋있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내려와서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위험한 곳에서 빨리 건져가야 되는 거야. 도와줘야 되는 거야. 우리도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선교자 같은, 선교사 같은 전도자들이 돼야 돼. 알았지? 우리 한 번만 말씀 더 한번 따라 읽어볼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자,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살라미라는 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또 성령님께서 이동하래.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 옆에 서쪽에 있는 바보라는 곳에 갔더니 거기를 다스리는 총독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총독이 뭐야? 그곳의 지도자였거든. 그래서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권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아, 이 사람을 전도하면 다른 밑에 있는 병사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의 복음을 잘 들을 수 있겠구나라고 총독을 전하려고 하는데, 글쎄 거기에 어 하나님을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하는 마술사 한 명이 있었던 거야. 그 마술사가 막 전하지 못하게 하고 막 이러니까 사울과 바나바가 화가 났어. 여러분, 어? 어? 하나님 말씀에 화내지 말라고 노하지 말라 그랬는데 화내도 돼요?
돼! 어떨 때 되냐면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거나 복음을 부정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화를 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이 거짓 마술사에게 이렇게 얘기했어. 너는 마귀의 자식이고 모든 올바른 것의 원수다. 속임수와 시기가 가득한 너 당장 그 행동을 그만두지 못하겠어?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이제 주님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너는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거야. 라고 했더니 정말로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쳐서 그 마술, 거짓 마술사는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된 거야. 그 옷을 보고 총독이 그걸 또 보고 너무 놀래갖고 우와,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이 사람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라는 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고 그것을 믿고 주님의 가르침에 깨달음을 얻기 시작했던 거야. 자, 우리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로서 잘 바나, 바울과 바나바처럼 열심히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야? 집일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오는 학교일 수도 있고, 학원을 갈 수도 있고, 놀이터일 수도 있고, 또 친척, 할머니, 할아버지, 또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외국에서 나갈 수 있잖아. 그곳에서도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는 기억해야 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처럼 할 수만 있으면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돼야 돼 라고 기억하는 여러분 돼야 돼. 그리고 근데 여러분 전도하기가 쉬워? 목사인 나도 전도하기가 되게 힘들어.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기도해야 돼. 그런 용기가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야 돼. 그리고 저 사람이 정말 내가 말하는 걸 들어줄까? 내 말이 끝났을 때 하나님을 믿어줄까? 라고 두려움이 생길 때에도 우리는 기도해야 돼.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 전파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야. 왜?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감사하고 그런 상황에 그런 경험을 할 때마다 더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돼야 돼. 알았지? 그래서 이제 또 바울과 바나바는 또 루스드라라는 곳을 가게 됐어. 근데 그곳에 가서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있는데 앉은뱅이가 나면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했대. 야, 너무 불쌍하다. 여러분은 잘 걷고 있으니까 그걸 잘 모르겠지. 여러분 뛰는 거 좋아하지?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지? 근데 그런 거 못한다고 생각을 해봐. 남들은 다 하고 그냥 뛰어 뛰는 것조차도 내 마음대로 스스로 못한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슬프겠어. 그런 사람이 앉은뱅이가 걷지도 못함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가 하는 복음을 들으려고 말씀을 들으려고 막 귀 기울이는 모습을 봤던 거야. 그랬더니 바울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불쌍해서 그 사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정말로 복음을 들으려고 하는 그 노력을 보고 그자한테 가서 어떻게 했냐면 진짜 멋진 말을 했어. 자, 뭐라 우리 한번 멋있게 한번 얘기해볼까? 너의 발로 일어서라. 이게 말이 돼? 말이 돼? 안 돼? 태어날 때부터 걷지를 못했던 사람, 이렇게 피식피식 하던 사람한테 야, 너 발로 일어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일어나기, 일어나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야. 그러면서 바울과 바나바는 분명히 신이다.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은 신밖에 없다. 그러면서 아마 신들이 시, 사람의 형상을 보고 오셨다 해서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그렇게 생겼나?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바울과 바나바 앞에 제사를 지내려고 했었던 거야. 그랬더니 바울과 바나바가 뭐라 그래? 무슨 큰일 날 짓을, 아니 무슨 얘기 하시는 거냐고. 왜 이런 일을 우리한테 합니까? 우리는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단지 이런 기적을 베풀, 베풀게 해주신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그리고 예수님이 그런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어 그래요? 하면서도 또 그런데도 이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바울과 바나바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아마 우상숭배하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 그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싫어했던 거야. 그러면서 잡아다가 막 때리고, 그리고 이제는 그 사람 돌로 쳐서 막 바울을 돌로 막 친 거야. 돌 던지면 아파 안 아파? 맞아, 아프잖아. 우리 야 테니스공만 맞아도 아프고 축구공만 맞아도 아픈데 돌에 맞았다고 생각을 해봐. 그런데 한 대만 때린 것, 한 대, 한 돌 한 덩어리만 던진 것도 아니고 이따만 큼지막한 거를 죽을 때까지 던진 거야. 그랬더니 정말로 바울이 너무 많이 맞아갖고 픽 쓰러져갖고 아무 불러도 대답도 없고 정신을 잃었던 거야. 그랬더니 이 불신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했던 자들이 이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바깥에다가 던져놓고 들어왔어. 그래서 이 바울을 따르던 바나바를 따르던 제자들이 죽은 줄 알고 어떻게 하나 걱정돼서 갔더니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나 바울 벌떡 이렇게 일어나더니 그냥 툭툭 털고 어, 다시 성으로 갔던 거야. 그래서 제자들이 어? 죽은 것 같았는데 안 죽었다 그래도 저렇게 걸어갈 수가 없을 텐데 돌에 맞았으면 어딘가 부러지고 또 몇 군데는 더 부러졌을 텐데. 근데 바울은 어, 뭐 먼지가 묻었네 막 이러면서 다시 펄떡 일어나서 성으로 들어갔던 거야. 다시 성으로 성으로 다시 돌아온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그 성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 왜냐하면 이제 또 성령님께서 다른 곳으로 인도하시고 다시 이제는 안디옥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떠나면서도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을 이제 믿기로 한 사람들에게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 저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이렇지 않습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하고 당부에 당부를 하면서 기도해 주면서 안녕, 나중에 만나, 우리 꼭 천국에서 보자 라고 이렇게 손 흔들면서 헤어졌던 거야. 그래서 바울의 선교 일 차 선교 여행은 그렇게 해서 마치게 됐어. 그래서 왔던 길로 다시 멋지게 걸어서 배 타고 마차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안디옥 교인들에게 들려줬어. 그랬더니 또 이 안디옥 교회에서는 또 기도하기 시작했고 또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면서 또 그것을 이제는 더 하나님을 위해서 또 선교사들을 더 많이 보내야겠다라는 이제 안디옥 교회도 점점 점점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전도자로 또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 시작했던 거야. 자, 우리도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언제 어디서든 꼭 전하는 자야 돼야 돼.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그 전도를 복음 전파할 때 힘들거나 어려울 때나 걱정될 때 기도하는 우리 돼야 돼. 그리고 그렇게 도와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우리와 항상 함께 있을, 동행하실 주님께 항상 감사하는 우리 돼야 돼. 알았지? 자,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는 자들 중에, 학생들 중에, 어린이들 중에 이 말씀을 따라했으면 좋겠어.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이 말씀을 한번 따라해보자.
자, 같이 읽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야. 자, 지금 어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은데, 예수님이 계신 것 같은데, 우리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아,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해도 좋아. 지금은 잘 모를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더 솔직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 예수님 정말로 저 사랑하신다 그러면 저한테도 그 사랑이 정말 잘 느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깨달음 주시고 하나님 이해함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꼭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거예요. 우리 앞으로 계속 말씀중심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가고 또 하나님 때문에 더 기쁨 많고 사랑 많은 우리 어린이들 유초등부 되기로 우리 약속해요. 알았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 주시고 바울이 이렇게 선교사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정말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전할 때 어려움도 있었고 또 핍박도 있었고 하나님 돌로 맞는 고통도 당했지만 그럼에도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건 그것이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시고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할 의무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그렇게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먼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만날 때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리자고 얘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어 예배를 마치기 전에 광고가 있는데 뭐냐면 혹시 여러분 한글 읽을 수 있는 사람 있어? 다 잘 읽나? 잘 읽으면 우리 우리 교회에서 우리 엄마 아빠들이랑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우리 약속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을 한번 다 읽어보기로 했어. 그래서 세 장씩 칠 일 동안 읽으면 다 읽을 수 있거든? 잘 모르는 거 있으면 엄마한테 옆에서 읽, 읽어달라 그래. 그러면 엄마도 읽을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엄마 안 읽었으면 여러분들이 체크해. 알았지? 엄마 아빠 읽었어 안 읽었어? 그러면서 안 읽었지? 그러면 나 읽어주는 셈 치고 같이 읽자 라고 해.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 엄마 아빠도 여러분들도 요한, 우리 종려주일 오늘부터 고난주간 끝날 때까지 성경 요한복음 한 권을 한 번은 꼭 읽을 수 있도록 우리 약속해. 알았지?
그래. 약속했다. 근데 다음 주에 물어볼 거야. 알았지? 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아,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더 중요한 거 있었다. 우리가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이 끝나면 무슨 주일이 이게? 맞아. 부활절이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일이야. 우리 큰 기쁨이 있을 거니까 우리 기대하고 우리 다음 주에 꼭 만나자. 알았지? 자, 이제 진짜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드리, 잘 드린 여러분 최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다음 주에 더 즐거운 모습으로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우리들 되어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